안녕하세요. 저는 화학연구에 평생을 바쳐온 칠십 대 화학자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오십여 년간 분자와 화합물을 연구해 오면서 많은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특히 요즘 들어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께서도 건강을 위해 물을 많이 드시라는 말씀을 자주 들으실 텐데요. 저 역시 의사 선생님들께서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은 드시라고 권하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물을 마시느냐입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도 건강을 생각해서 생수를 사서 드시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건강을 위해 마시고 있다고 생각했던 생수병이 사실은 우리 몸에 가장 많은 해로운 물질을 전달하는 통로라는 사실입니다. 이 물질의 이름은 미세플라스틱입니다. 미세플라스틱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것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는 경로가 바로 생수병입니다. 제가 최근에 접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생수병 속에 들어있는 미세플라스틱의 양이 수돗물에 비해서 무려 오십 배나 더 많다는 것입니다. 오십 배라는 숫자가 어느 정도인지 상상이 되십니까? 수돗물 한 컵에 미세플라스틱이 하나 들어있다면 생수병 한 컵에는 오십 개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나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세플라스틱이 도대체 생수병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제가 평생 연구해온 고분자 화학 지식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플라스틱이라는 것은 아주 작은 분자 알갱이들을 열과 압력으로 억지로 붙여서 만든 것입니다. 마치 작은 구슬들을 모아서 꾹꾹 눌러서 하나의 판을 만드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플라스틱에서는 모든 알갱이들이 다 똑같이 강하게 붙어 있지 않습니다. 어떤 것들은 강하게 붙어 있고 어떤 것들은 상대적으로 약하게 붙어 있게 됩니다. 이 약하게 붙어 있는 작은 조각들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생수병을 냉장고에서 꺼내서 상온에 두거나 뜨거운 차 안에서 데워지거나 할 때 플라스틱은 수축과 팽창을 반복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약하게 붙어있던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와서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등산용 가방에 생수병을 매달고 다니시면서 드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미세플라스틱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합니다. 햇볕을 받고 온도가 올라갔다가 그늘에서 다시 내려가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플라스틱 표면에서 더 많은 조각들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회용 생수병을 재사용하시는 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깝다고 해서 생수병을 여러 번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플라스틱은 사용하면 할수록 표면에서 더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떨어져 나옵니다. 일회용이라고 만들어진 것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식품을 만든다고 해서 일회용 플라스틱 통을 재사용하거나 기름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직접 실험을 해본 결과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은 브랜드의 생수라도 투명한 플라스틱 병에 들어있는 것과 색깔이 있는 병에 들어있는 것의 미세 플라스틱 농도가 다릅니다. 투명한 병이 더 위험합니다. 자외선이 직접 닿으면서 플라스틱 분해가 더 빨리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세 플라스틱의 크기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보다 작으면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것이 얼마나 작은 크기인지 설명을 드리면 우리 머리카락 굵기의 십분의 일 정도입니다. 이보다 더 작은 백 나노미터 이하는 나노플라스틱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현미경으로도 보기 어려울 정도로 작습니다. 제가 병원에 계시는 동료 의사 선생님들께 들은 이야기로는 요즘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 중에서도 원인을 알 수 없는 염증 반응이나 호르몬 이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이 모두 미세플라스틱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 최근 연구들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신체의 해독 능력이 젊을 때보다 떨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어느 정도 미세플라스틱이 들어와도 몸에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런 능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생수를 구입하실 때 한 가지 더 확인해 보실 것이 있습니다. 병 밑바닥을 보시면 작은 숫자가 적혀 있는 재활용 마크가 있습니다. 숫자 일 번은 페트라고 하는 플라스틱인데 이것이 그나마 안전한 편입니다. 숫자 삼 번이나 칠 번은 더 위험한 플라스틱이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가 오랫동안 연구해온 화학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중요한 정보가 전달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미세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제가 분자 생물학과 화학을 연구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물이나 음식을 먹게 되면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큰 덩어리의 플라스틱 조각들은 우리 몸에서 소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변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은 다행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문제는 정말 작은 미세 플라스틱들입니다. 특히 백 나노미터보다도 작은 나노플라스틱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우리 소장에서 흡수가 되어버립니다. 소장이라는 곳은 우리가 먹은 영양분을 흡수하는 중요한 기관인데요. 이곳에는 아주 작은 구멍들이 많이 있어서 필요한 영양소들이 혈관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노플라스틱은 너무 작아서 이 구멍들을 그냥 통과해버립니다. 마치 모래채에 밀가루가 빠져나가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소장에서 흡수된 미세 플라스틱은 혈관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혈관을 고속도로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미세 플라스틱이 혈액을 타고 온 몸을 돌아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이 어디로 갈까요? 많은 경우에는 간으로 갑니다. 간이라는 기관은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몸에 해로운 물질들을 걸러내서 담즙을 통해 변으로 내보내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제가 화학자로서 간의 기능을 설명드리면 일종의 생화학적 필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에서는 어느 정도 크기의 미세 플라스틱들을 잡아서 담즙과 함께 변으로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정말 작은 나노플라스틱들은 간의 필터 시스템도 통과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작은 플라스틱들은 어디로 갈까요? 가장 걱정스러운 것은 뇌로 가는 경우입니다. 우리 뇌에는 뇌혈관 장벽이라는 아주 중요한 보호막이 있습니다. 이것은 뇌로 들어가는 물질들을 엄격하게 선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궁궐의 수문장 같은 역할이죠. 그런데 나노플라스틱은 너무 작아서 이 뇌혈관 장벽도 뚫고 들어가 버립니다. 제가 연구를 통해 확인한 바로는 특히 십 나노미터 이하의 정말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이 뇌혈관 장벽을 통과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뇌에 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은 두 가지 방식으로 문제를 일으킵니다. 첫 번째는 뇌의 작은 혈관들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뇌에는 머리카락보다도 훨씬 가느다란 모세 혈관들이 수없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혈관들이 막히게 되면 그 부분의 뇌세포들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더욱 심각한 문제인데요. 미세 플라스틱이 뇌세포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박혀버리는 경우입니다.
뇌세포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하고 섬세한 세포들인데 여기에 플라스틱 조각이 박혀버리면 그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이 크게 손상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한번 뇌에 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은 영원히 제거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른 장기와 달리 뇌는 자체적인 청소 시스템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간 이물질을 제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런 뇌 속 미세 플라스틱이 인지장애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더욱 걱정스러운 부분인데요. 기억력 감퇴나 치매 같은 증상들과 연관성이 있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논문 중에는 알츠하이머 환자들의 뇌 조직을 검사했더니 정상인보다 미세플라스틱 농도가 훨씬 높게 나왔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특히 나노플라스틱의 경우에는 더욱 위험합니다. 크기가 백 나노미터보다도 작은 이런 입자들은 혈관은 물론이고 세포막까지도 자유롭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문이 열려있는 집에 무단 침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확인한 바로는 이런 나노플라스틱들이 뇌세포의 미토콘드리아라는 부분까지 침투해서 에너지 생산을 방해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 역할을 하는 곳인데 여기가 손상되면 뇌세포가 제대로 기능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미세플라스틱이 뇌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플라스틱을 이물질로 인식해서 공격하려고 하는데 뇌에서 이런 염증이 계속 일어나면 뇌세포들이 손상을 받게 됩니다. 이런 모든 과정들을 종합해보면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뇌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뇌의 회복 능력이 젊을 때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미세 플라스틱을 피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것입니다. 다행히도 제가 오랫동안 연구를 통해 발견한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돗물에 대한 인식을 바꾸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희 세대는 어릴 때부터 수돗물을 그냥 마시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수돗물은 더럽고 생수를 사 먹어야 한다는 생각이 퍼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미세플라스틱 관점에서 보면 오히려 수돗물이 훨씬 안전합니다. 우리나라 수돗물은 정수 과정에서 여러 단계의 필터링을 거치기 때문에 대부분의 미세플라스틱이 제거됩니다. 반면에 생수는 플라스틱 병 자체에서 미세플라스틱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한 것이죠. 그런데 수돗물도 완전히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환경에서 유입되는 미세플라스틱이 일부 포함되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방법은 브리타 필터 같은 정수 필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필터들은 미세플라스틱을 거의 대부분 걸러낼 수 있습니다. 특히 영 점 오 밀리미터보다 큰 미세플라스틱은 거의 백 퍼센트 제거가 됩니다. 다만 백 나노미터보다 작은 나노플라스틱은 일부 통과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화학자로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물을 끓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하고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끓이기만 해서는 안 되고 그 원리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수돗물에는 석회석 성분이 소량 녹아 있습니다. 석회석의 화학명은 칼슘 카보네이트인데요. 이 성분이 높은 온도에서 가열되면 물에 녹아있던 상태에서 고체로 변하면서 침전이 됩니다. 이때 물속에 떠다니던 미세 플라스틱들이 이 석회석 침전물에 달라붙으면서 함께 가라앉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자석이 쇠의 조각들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석회석이 미세 플라스틱을 끌어당겨서 큰 덩어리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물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나라 물은 대부분 연수라고 해서 석회석 성분이 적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끓여도 미세 플라스틱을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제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유럽이나 미국의 경수 지역에서는 끓이기만 해도 구십 퍼센트 이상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화학자로서 여러분께 특별한 꼼수를 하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칼슘 보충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약국에서 파는 칼슘 카보네이트 보충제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석회석 성분입니다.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물 일 리터에 칼슘 보충제 알약 한 개를 넣고 상온에서 십 분 정도 저어줍니다. 이때 칼슘이 물에 녹으면서 연수가 경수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물을 끓이면 됩니다. 끓이는 과정에서 녹아있던 칼슘이 다시 고체로 변하면서 미세 플라스틱들을 모두 끌어당겨서 침전시킵니다. 끓인 후에 십 분 정도 그대로 두면 하얀 침전물이 바닥에 가라앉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침전물에 미세 플라스틱이 모두 달라붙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이 물을 조심스럽게 다른 용기에 따라내는 것입니다. 바닥에 침전물은 버리고 윗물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미세 플라스틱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직접 실험해 본 결과 이 방법으로 처리한 물은 원래 물에 비해 미세 플라스틱 농도가 십분의 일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효과입니다. 하지만 매번 이렇게 하기 번거로우시다면 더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 백 퍼센트 펄프로 만든 커피 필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필터는 마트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끓인 물을 이 커피 필터로 한 번 더 걸러주기만 해도 미세 플라스틱을 상당히 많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전물과 함께 덩어리진 미세 플라스틱들은 거의 완전하게 걸러집니다. 정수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정수기는 기본적으로 좋은 선택입니다. 대부분의 정수기에는 여러 단계의 필터가 달려 있어서 미세 플라스틱을 효과적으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필터 관리입니다. 필터를 제때 교체하지 않으면 오히려 세균이나 다른 오염물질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필터는 걸러내는 능력이 떨어져서 미세 플라스틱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권하는 교체 주기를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역삼투압 정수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런 정수기는 거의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기 때문에 나노플라스틱까지도 걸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고 물 버리는 양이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방법들을 비교해 본 결과 가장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역시 칼슘을 넣고 끓이는 방법입니다. 칼슘 보충제 한 병이면 몇 달 동안 사용할 수 있고 비용도 몇천 원에 불과합니다. 다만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칼슘을 너무 많이 넣으면 물맛이 나빠질 수 있고 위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물 일 리터에 알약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한 끓인 후에는 반드시 식혀서 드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물을 플라스틱 컵에 따라 마시면 또 다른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유리잔이나 스테인리스 컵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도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습니다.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선생님, 물 외에 다른 곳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물보다도 더 많은 미세 플라스틱을 발생시키는 곳들이 우리 집 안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시는 곳들이죠. 가장 대표적인 곳이 바로 세탁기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세탁기가 실제로는 엄청난 양의 미세플라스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대부분의 옷들이 면이나 울 같은 천연 섬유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요즘 옷들을 보면 폴리에스터, 나일론, 아크릴 같은 합성 섬유로 만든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합성 섬유들은 사실 플라스틱으로 만든 실을 짜서 만든 것입니다. 세탁기 안에서 이런 합성 섬유 옷들이 물과 함께 돌아가면서 서로 마찰을 일으킵니다. 이때 옷감 표면에서 아주 작은 플라스틱 섬유 조각들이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제가 화학자로서 섬유의 구조를 설명해 드리면 합성 섬유는 긴 플라스틱 분자 사슬들이 서로 엮여 있는 구조입니다. 이 사슬들이 물의 압력과 세탁기의 회전력에 의해 끊어지면서 아주 작은 조각들로 떨어져 나오는 것이죠. 한 번 세탁할 때마다 옷 한 벌에서 수십만 개에서 수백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상상이 되십니까? 문제는 이렇게 발생한 미세 플라스틱이 세탁기 배수를 통해 하수처리장으로 가지만 하수처리 과정에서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일부는 강이나 바다로 흘러가게 되고 결국 생선이나 조개류를 통해서 다시 우리 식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미세 플라스틱을 걸러주는 필터가 달린 세탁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세탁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합성 섬유 옷들을 세탁할 때 면으로 된 세탁망에 넣어서 빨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옷들이 세탁기 벽면과 직접 마찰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 발생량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세탁 온도입니다. 뜨거운 물로 세탁하면 합성 섬유가 더 약해져서 미세 플라스틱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 가능하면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로 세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세탁기보다도 더 심각한 문제는 건조기입니다. 건조기에서는 세탁기보다 훨씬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합니다. 높은 온도와 강한 회전력 때문에 합성 섬유에서 더 많은 조각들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건조기가 참 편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빨래 말리기 어려울 때는 정말 유용하죠. 하지만 미세 플라스틱 관점에서 보면 건조기 사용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기를 사용해야 하신다면 합성 섬유 옷들은 따로 분리해서 자연 건조시키시고 면이나 울 같은 천연 섬유 옷들만 건조기에 넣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이제 또 다른 의외의 위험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테플론 코팅된 프라이팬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음식이 잘 달라붙지 않아서 요리하기에 정말 편리합니다. 하지만 테플론 코팅에는 영원한 화합물이라고 부르는 아주 위험한 물질이 사용됩니다. 이 물질의 정식 명칭은 과불화화합물인데요. 한번 환경에 나가면 천년이 지나도 이천 년이 지나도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화합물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화학자로서 이 물질의 구조를 설명드리면 탄소 원자, 불소 원자가 아주 강하게 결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불소와 탄소의 결합은 자연계에서 가장 강한 결합 중 하나라서 거의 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제조된 테플론 프라이팬에서는 이런 영원한 화합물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불량품들입니다. 테플론 코팅이 제대로 되지 않은 프라이팬들에서는 이런 위험한 화합물들이 음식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불량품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프라이팬을 처음 샀을 때 가열해 보는 것입니다. 불량품의 경우 가열했을 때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연기가 발생합니다. 이런 프라이팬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영원한 화합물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갑상선 호르몬에 영향을 주어서 갑상선 기능 이상을 일으킬 수 있고 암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간에 독성을 나타내기도 하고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을 교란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호르몬 균형이 젊을 때보다 불안정해지는데 이런 화합물이 들어오면 더욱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테플론 프라이팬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영원한 화합물에 노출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안경이나 차창에 뿌리는 김서림 방지 스프레이 같은 것들에도 이런 화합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부 고급 화장품 용기들도 내용물이 용기에 달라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영원한 화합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비싼 화장품일수록 이런 코팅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지만 최대한 사용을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테플론 프라이팬 대신 스테인리스나 무소의 팬을 사용하시고 김서림 방지제 같은 것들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옷을 구입하실 때도 가능하면 면이나 울 같은 천연 섬유로 만든 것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합성 섬유 옷을 입어야 한다면 세탁할 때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성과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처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개인적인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더 큰 관점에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요즘 신문이나 뉴스를 보면 분리수거를 해봤자 실제로 재활용되는 것은 얼마 안 된다는 이야기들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분리수거를 해도 별 의미가 없지 않겠느냐 하는 회의적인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평생 화학을 연구해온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분리수거는 당장의 재활용 효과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플라스틱을 잘 분리해서 보관만 해도 미래에는 이것들로부터 아주 유용한 화학물질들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도 참여하고 있는 연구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폐플라스틱을 분해해서 새로운 화학 원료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지금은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어서 재활용률이 낮지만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때를 위해서 지금 우리가 분리수거를 해두는 것은 미래를 위한 소중한 자원을 모아두는 일입니다. 둘째로 더욱 중요한 것은 환경 오염을 막는 효과입니다. 플라스틱들이 환경에 그냥 버려지게 되면 서로 부딪히고 마모되면서 엄청난 양의 미세 플라스틱을 만들어냅니다. 이것들이 바람과 물을 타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결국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바닷가에 가면 조개 껍질이나 조약돌들을 주워서 아이들과 놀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바닷가에는 플라스틱 조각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부서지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결국 바닷물을 오염시키게 됩니다. 바닷물이 오염되면 그 영향은 지구 전체로 퍼집니다. 바닷물이 증발해서 구름이 되고 비가 되어 내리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돌고 돌아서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해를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칠십 대가 되어서 제 인생의 많은 부분을 살아왔지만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손자, 손녀들을 걱정하는 마음이 큽니다. 지금 우리가 편리함을 위해서 무심코 사용하는 플라스틱들이 우리 후손들에게는 큰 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정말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분리수거는 단순히 재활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후손들을 위한 환경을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당장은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지만 우리가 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과 손자, 손녀들이 더 큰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개인의 생활 습관도 조금씩 바꿔나가야 합니다.
플라스틱 제품을 조금이라도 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을 볼 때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를 사용하거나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 대신 유리 용기를 사용하는 것 같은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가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습관을 바꾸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면서 알게 된 사실들을 생각하면 이런 작은 불편함은 감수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건강이 가장 소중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의미가 없죠. 미세 플라스틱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용한 과학 정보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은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정보 공유 목적입니다. 이것은 의학적 조언이 아니며 개인의 건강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품을 구매하거나 사용법을 결정하실 때에도 개인의 상황에 맞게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